이대로? 이대로? 아니면 어떻게? 팀 어떻게 나눌래요?
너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샵하고 주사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칠, 팔성이지. 나 팔십, 난 노비다.
그렇죠.
효니, 나.
망했어.
효니, 나, 뚜니. 효니, 나, 뚜니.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너무하지 않나? 다시 하자. 너무하다, 너무하다. 약간 나눠야지. 갑분싸 돼. 이러면 갑분싸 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안 해? 그러니까 다시 하자니까?
일단 그냥 해.
아, 그냥 해? 오케이, 오케이. 국룰이니까 첫, 첫에는 걍 써바지? 걍 써봐. 일화부터, 일화부터 밀대.
밀대, 밀대.
일화부터 밀대. 밀대 모르는 분? 밀대 <laughs> 모르는 분 없을 것 같은데? 밀대 모르는 분? 써봐. 일라, 일라지? 그냥 일라로 끝낸다.
어?
일라, 일라로 끝내.
일라로? 왜?
시간 없어.
삼라는?
삼라는 이제 그때부터 뭐 일화에서 정하지 뭐. 일화, 일화 이긴 사람이 정하는 거잖아 원래. <clears throat> 원래 일화 정하, 일화 이긴 사람이 정하, 막 에이스전 막 이런 거 하잖아. 오, 틀릴 뻔했네. 어, 틀릴 뻔했대. 오, 후덜덜. 오, 다행이다. 오, 휴. 편안. 편안. <laughs> 아, 효님 너무 잘하는데? 역순으로 가지 뭐, 밀 때는. 오케이. 일라 우리가 이겼다잉. 뚜, 떠니? <laughs> 모르지. 아고, 아, 푸후님이 혼자 다 날린다고? 그래? 그럼 사 대 영각이야? 개망했어? 모르지. 뭐 하트 백이십 개 그냥 날린 거야? 하트 백, 백, 육백 개 그냥 날리는 거야? 우리 쪽으로? 어, 몰라. 이거 이 노래는 진짜 몰라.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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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다행히 노래가 짧아. 약간 못하시는 것 같은데 다행히 노래가 짧아. 괜찮아. 옛날에 이래가지고 톡 하면서 했었는데, 그 관전에 있는 사람들 심심해가지고 톡 하면서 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재밌는데? 국룰?
뭐해 커피 한 잔 어때? 따뜻한 잔에 달지 않게.
아, 자기야?
우리는 주사위로 했어. 순, 순서.
어, 노래 괜찮네. 수, 속도 괜찮아.
아, 속도!
속도 괜찮아. 푸우님 그렇게 스페이스 잘하는 것 같은지 모르겠던데?
내 말투 표정 행동 하나까지 섬세한 널 알아보는 우리들 사이 딱 맞는 타입. Come on, Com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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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푸우님이 틀려가지고 점수 차이가 나거든요? 이거 만약 푸우님이 이기려면은 삼 라운드를 따야 돼요.
우리들 사이 딱 맞는 타입. Come on, 거기 미스터. Come on, 이리 와봐. 하는 그런 남자.
어? 잠깐만. 어, 이러면 가능성도 있겠는데, 우리?
입술을 꽉 깨물어.
뭐야, 현이 국룰 유저 시대였어? 꽤 오래 했네, 현이도.
어지럽게 해. 난 너만의 영원한 여기 미소가 예쁜
우후랑도 하고. 오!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누가 나 좀.
오, 그래도 일 킬 했네? 일 킬 했네!
<laughs> 이번 나 누구야? 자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삼 등이야. 나 삼 등이야.
아, 빠른 거 나와라. 아이씨.
어, 괜찮은데?
아니, 속도 구린데?
노래 괜찮지? 어, 노래 좋아, 노래 좋아.
아! 한 개!
<laughs> 아, 현님이랑 나랑 떨어졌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아, 오? 어? 어? 이게 확실히 국룰이 떨려. 오? 오? 어? 이천 점이 앞서니까 아직은 뭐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은 아니에요. 이길 순 있습니다.
와, 팔 두 개.
어, 점수 따라잡았어요. 아, 이렇게 하면 따라잡히죠. 이렇게 하면 똥줄 타는 거는 임뚱님. 일라 싸움. 굳히느냐, 따라가느냐.
아, 씨, 두 패.
망했다.
오케이.
네. <laughs>
이거 중선으로 해도 재밌겠다, 사람들끼리. 그치? 우리, 우리 팬분들끼리 이렇게 노니까 재밌다. 할만하네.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리지, 이거. 오래 걸려도 삼 분, 사 분. 사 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삼십 분? 삼십이 분?
우린 요란하게 요란하게 우린 요란 내 머릿속 여전히 요란하게 또 요란하게 요란하게 또
아, 노래 괜찮네. 한데? 오! 아, 아니야. 그래도 점수는 이기고 있어. 오! 이렇게 되면 일 라운드 싸움이 돼버리지. 동점 자체가 없는 일 라운드 싸움이 돼버렸지. 어?
오.
어?
내 머리 boy poem with me Billy gonna be 우리가 주는
오, 좋아, 좋아.
연타가 안 되나 보다.
어, 연타가 잘 안 되시네. 군요? 이거는?
이번에도 변화의 크기
잠시 도망친 것 뿐이지. 이렇게 되면은 뚜니님이 이기죠. 어, 이렇게 하면 잡혔지.
떠나려 했지만 다시 들리네 사연이
아, 벌어졌다. 이거 이 라운드 따야 돼. 이렇게 되면은.
일하, 일할 시간
팔. 아닌데? 사. 몇 개로 나눠야 되지?
백오십 개씩.
백오십 개씩?
네 명이잖아.
백오십 개씩? 오케이. 백오십 개씩 주면 되지. 구경만 하다 이거 하트 얻겠네, 이거. 하트 굳겠네.
우린 요란하게 요란하게 우린 요란하게 요란하게 Don't wanna say some, don't wanna make up 너무 we chase 요란해.
<laughs>
노래에다가 장난질하는지 봐야 돼. <laughs> 꼬이네. 스페 연타, 스페 연타 구간. 그래서 환희님이 지금 틀리셔가지고 이건 이, 이 라운드를 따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좀 힘들 거예요. 한 번 날려도 한 번 더 날려야 돼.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아, 그러네. 어? 어? 어, 잘해. 스페이스를 두 분 다 잘해. 어, 두 분 다 스페를 잘해. 뚜니님이 절대 안 틀리네. 그래, 이 밀대의 기본은 그거야. 히트를 안 하는 거야, 진짜로. 싫은데요? 싫은데요? <laughs> 싫은데요?
아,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아쉽다. 생각보다 아쉬운 판이 많다. 맞지? 생각보다 아쉬운 판도 많았고 재밌는 판도 많았고. 우선은 이긴 사람들은 백오십 개씩 푸님하고 효니님하고 나 있어. 난 있어. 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걱정하지 마. 그리고 우리 아직 잔고 많이 남았잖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돌릴게.
아, 내가 돌릴게. 아, 수고하셨습니다.